2025년 12월 20일 토요일 전도자의 메시지 정리입니다. 첫째, 산업선교 메시지의 제목은 복음 각인입니다. 복음 각인은 복음이 뇌와 영혼과 보좌에 각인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삭, 모세, 라합이 이러한 복음 각인의 증인입니다. 복음이 각인되려면 예배를 통해서 오직 그리스도의 답을 얻어야 됩니다. 사탄은 오직 그리스도 앞에서만 결박됩니다. 이것은 복음으로 인생의 답이 나게 하는 것입니다. 둘째, 렘넌트와 TCK 전도학 메시지의 제목은 렘넌트의 각인입니다. 과거와 오늘과 미래를 살리는 길은 어릴 때 복음으로 각인되는 것입니다. 어릴 때 복음으로 각인되면 과거는 발판이 되고 오늘은 길이 되며 미래는 영원한 응답이 됩니다. 성경의 렘넌트 7명이 그 증인들입니다. 어릴 때 복음으로 각인되려면 그리스도와 예배와 응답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스도는 복음의 내용이고 예배는 복음의 방법이며 하나님 나라는 복음의 응답입니다. 셋째, 핵심 메시지의 제목은 복음 뿌리와 체질입니다. 복음으로 뿌리 내리고 체질되려면 복음으로 각인이 돼야 됩니다. 복음으로 각인되는 길은 오직 복음의 말씀과 기도입니다. 오직 복음의 말씀은 보좌의 망대와 여정과 이정표이며 오직 복음을 누리는 기도는 아침과 낮과 밤의 기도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넷째, 흩어진 제자들 메시지의 제목은 흑암 세력이 무서워하는 것입니다. 흑암 세력이 무서워하는 것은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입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복음으로 각인되시기를 바랍니다.